안녕하세요. 생활 속 한자의 의미를 알아보는 시기의 오만가지 서범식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사람 인자는 사람의 옆모습을, 그럴 문자는 문신을 한 사람을 그린 것이고, 될 화자는 산 사람과 죽은 사람을 함께 그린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즘 우리가 자주 쓰는 말 가운데, 아니 가끔 쓰는 말 중에 쪽팔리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속된 말로 부끄러워서 체면이 깎이다 라는 뜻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또 학교에서나 방송에서도 장소를 가리지 않고 일상어처럼 쓰이고 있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그 뜻을 정확하게 알고 쓰는 사람도 많지 않은 듯 합니다. 쪽팔리다에서 팔리다라는 말은 땅이나 주식 따위의 것들을 돈을 받고 남에게 넘겨서 이제는 더 이상 나의 소유가 아니고 그래서 나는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쪽팔리다에서 팔리다는 이런 의미로 쓰인 것으로 보는 데에는 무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쪽을 무엇으로 볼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먼저 생각해 볼 글자는 발족자입니다. 왜냐하면 족을 강하게 발음을 하면 쪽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로는 씨름판에서 상대에게 들렸을 때 자신의 발등을 상대 종아리에 갖다 붙이면 상대가 애를 먹는데, 이런 기술을 발쪽을 붙인다라고 하고, 쪽도 못 쓴다라는 말은 그런 기술도 쓰지 못하고 당하는 것을 가리키는 말로 보는 관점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쪽은 팔리다라는 말과는 잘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발족자는 발이나 만족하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발족자는 그칠 지자와 입구자가 결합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발족자에 쓰인 입구자는 어느 지역을 표현한 것으로, 여기에 발을 그린 그칠 지자가 더해진 발족자는 성을 향해서 걸어가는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사실 발족자는 바를 정자와 같은 글자였습니다. 그러나 근문에서부터는 글자가 분리가 되면서 바를 정자는 바르다나 정복하다라는 뜻을 가지게 되었고, 발족자는 단순히 발과 관련된 뜻을 표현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쪽을 옛날에 시집간 여자가 뒤통수에 따서 틀어 올려 비녀를 꽂는 머리쪽과 관련지어서 말하는 것입니다. 여자들이 성인이 되면 쪽을 찌고 족두리를 쓰는데 쪽이나 족두리는 여자의 순결을 상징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쪽팔리다를 여자가 몸이나 순결을 팔다라고 해석을 해서 쪽팔리다는 부끄러운 일이다 라는 뜻을 가지게 되었다고 말을 합니다. 이 말도 그럴듯하지만 남자들이 쓰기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쪽을 남자들만이 가지고 있는 생식기로 관련지어서 말을 하곤 합니다. 우리는 불알 두 쪽이라고 통상적으로 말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쪽은 숫자의 뒤에 붙여서 물건의 쪼개진 부분을 세는 단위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마늘 두 쪽처럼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얼굴입니다. 왜냐하면 쪽은 얼굴을 속되게 이르는 말도 되기 때문입니다. 쪽팔리다에서 쪽은 얼굴의 한쪽 면, 즉 낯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쪽팔리다는 얼굴이 팔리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창피하다라는 뜻으로 얼굴 팔리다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옛날에는 쪽이라는 말이 얼굴을 세는 단위로 쓰였습니다. 책 페이지를 세는 말에서 일면, 이면이라고 쓰기도 하고 또 한쪽, 두 쪽으로 세고 있는 데에서 면과 쪽이 같은 뜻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의 면과 쪽이라는 말은 얼굴과 서로 통하는 말입니다. 모인 사람들의 면면을 보면 대단한 거물들이 다 모인 것 같다 라는 말에서 면은 사람의 얼굴을 세는 단위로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얼굴을 세는 단위인 쪽을 물건을 세는 단위로 바꾸어 비하여 쪽팔리다 라는 형태의 속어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자, 그러면 낱면자가 어떻게 해서 얼굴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낱면자는 사람의 얼굴이나 평면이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낱면자는 사람의 머리 둘레와 눈을 특징지어서 그린 것입니다. 낱면자의 갑골문을 보면 길쭉한 타형원 안에 하나의 눈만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얼굴을 표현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낱면자가 단순히 얼굴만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사람의 얼굴에서 비롯되는 표정이나 겉모습이라는 뜻으로도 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쪽팔리다를 한자식으로 표현을 하면 남면자와 뜸구자를 써서 면구하다 라고 말하거나 남면자만을 써서 면이 없다거나 면이 서지 않는다 라고 해도 쪽팔리다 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쪽팔리다에서 말하는 쪽은 얼굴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함께한 글자는 성을 향해 진군하는 발을 그린 발족자와 사람의 얼굴을 그린 남면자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시기의 오만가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